더불어민주당이 이제 정권을 잡으셨고 어쨌든 여당이 되셨는데 이제 궁금한 건 그거죠.
네네. 네네.
이제 지금 아직 감옥에 계신 조국 그분과 뭐 지금 약간 은거, 은둔 중이신 안희정 두 분이 혹시 좀 다시 정치 쪽으로 발을 음, 옮기실 그거는 없으실지 복귀가 궁금합니다.
네. 어, 어, 조국 그분은 아마 어, 다시 복귀를 하실 걸로 보여요.
어,
음, 근데 음, 안희정 예, 전 그분은 조금 음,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복귀를 한다 쳐도 어, 솔직히 좀 쉬워 보이진 않고 어, 쉽게 갈 수도 없고 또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음, 네. 음,
그래서 예, 조금 그리고 어, 어, 음, 조국 전 대표님이라고 해야 돼?
아, 그래요. 음,
아니면 호칭을 뭐라고 해야 돼, 제가?
법무부 장관?
아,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 어, 그분은 그 당을 새로 세우지 않으셨어요, 그분이?
네, 맞아요.
예, 조국 신당인가?
음.
어, 어, 그분은, 어, 멀지 않아서 나올 것으로 보여요. 예, 뭐 특사?
어, 아, 그쵸. 이제 같은, 음, 쪽에 계신 분들이니까.
예, 음, 뭐 이제, 예, 어, 그분은 이제 크게, 어, 저기가 없을 것으로 보여요. 예.
음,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어쨌든 좀 그 너무 조국이라는 이미지에서 약간 좀 많이 깎아 드셨잖아요. 약간 어, 여러 가지로.
예.
근데 나오신 이제 다시 이제 활동을 하시고 나면 어느 정도 좀 예전의 위치까지 좀 올라가실 수 있을까요?
어, 예전의 위치까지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어, 이게 또 제가 정치 신점을 찍으면서 이제 많은 생각을 좀 했어요. 제가 과연 이걸 하는 게 맞는 건지, 어, 워낙 말도 많고 탈이 많다 보니까 저희는 맞춰야 본전이에요.
음,
어, 솔직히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이걸 제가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조금, 어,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근데, 어, 어찌됐건 질문하신 거기 때문에 대답을 드리면, 어, 조국 그 전 법무부 장관님, 어, 그분은, 음, 그, 나오면서, 어, 기존까지 위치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좀 날개는 달 것으로 보여요, 솔직히.
네, 음, 음, 네, 네, 음,
예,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러면 또 내가 편을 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본인 정치 생명에, 어, 이게 크게 문제가 돼서, 어, 막 깎아내리거나 아니면 주저앉힐 정도는 아니라고 보여요, 지금. 예.
음.
오히려 반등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저희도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안희정 그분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네. 예, 예.
근데 못 나오, 당분간은 못 나오신다고 하니까.
하, 이분은 조금 좀 얘기가 좀 다르니, 예.
음. 어떻게 아예 정치 쪽에 마음이 없으신 건가요?
그것은 아니신데 본인이 나오시더라도 어, 아마 되게 조심스러우실 거예요. 그리고 기대하셨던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실망도 그만큼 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그분도 이제 본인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어, 자꾸 어, 이분도 움직임은 있으실 거예요.
음,
어, 있으시지만 어, 아마 크게 요동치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전처럼 다시.
예, 네, 많이 꺾였죠.
음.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